오늘도 성경 봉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말씀들이 우리들 마음밭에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한 주간 동안 지나오면서 우리가 감사할 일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주간 동안 지나오면서 주님께 대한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다면 나는 어떻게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해 주셨는데 씨 뿌리는 자의 비유 혹은 네 가지 마음밭의 비유, 아주 유명한 우리에게 익숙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에 떨어졌던 씨앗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길가밭같이 굳어진 마음은 아닌지요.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듯이 마귀가 와서 말씀을 홀딱 먹어버리는 굳어진 마음, 말씀이 도저히 자리 잡지 못하는 마음이죠.
돌짝밭은 말씀을 받을 때 처음에 잠시 기쁨이 있지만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그냥 포기해버리는 그런 마음은 아닌지, 가시밭, 세상의 염려들, 재물의 유혹들, 기타 욕심의 가시가 콕콕콕 찌를 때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시밭의 마음은 아닌지 우리 마음을 한번 돌이켜보시고요. 오늘 예수님께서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 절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떤 사람이라고요? 말씀을 듣고 받는 마음입니다. 첫 번째 생각해 보는 것은 말씀을 듣고 받는 마음이에요. 누가복음을 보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거죠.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적극적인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는 자세로 말씀을 듣는 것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좋은 땅의 마음입니까? 길가밭 같은 마음이 있다면, 굳은 마음이라면 갈아엎어야 합니다. 돌짝밭에 돌을 제거해야 합니다. 가시밭에 가시들을 제거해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좋은 땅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아주 적극적으로 수용적으로 받는 우리들의 마음, 좋은 땅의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땅의 마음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 말씀을 듣는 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또 하나는 성경을 읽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를 생각해 보셔요. 여러분들 설교를 들을 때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수용적인 자세로 말씀을 듣는지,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설교자들은 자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앞자리에 앉아라, 졸지 마라, 또 집중해라 하는 소리를 자주자주 듣지, 자주자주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세로 들으라라는 거죠. 교회에서 보면 어떤 분들은 일찍 와가지고 예, 성경 주보를 보고 성경 본문을 미리 찾아가지고 그 부분을 읽고 그리고 어떻게 설교를 에, 말씀하실까라는 걸 들을, 들을 자세를 가지고 듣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설교, 그러면은 물론 설교자는 설교를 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세로 설교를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설교는 성경 중심이 돼야 되고 성경에서 멀리 가버리면 안 됩니다. 설교를 자기 자랑이나 그냥 옛날 이야기나 만담이나 흥미거리로 만들어서는 안 되고, 또 설교를 통해서 그냥 야단만 치는 분이 있는데 야단만 치는 도구가 돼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설교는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라는 것을 해석하고, 그리고 그것을 지금 나는 어떻게 받아야 되고 어떻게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것인가를 일러주고 깨우쳐주는 것이 설교인 줄 압니다. 설교를 잘 들으려면은요, 설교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 가지고 설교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설교를 잘 들으려면은요, 설교자를 좋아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려면은요, 선생님을 좋아해야 합니다. 중고등학교에서 어느 과목을 좋아하게 되는 계기가 대개는 그 선생님을 좋아하고 선생님을 아주 인정하면 그 과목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걸 봅니다. 설교자와 갈등이 생기거나 설교자를 미워하거나 설교자를 무시하거나 그러면은요, 설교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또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왜냐하면 설교자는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설교자를 위해서 꼭 기도해야 됩니다. 설교의 황제라고 일컫는 스펄전 목사님한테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설교를 잘하십니까? 그랬더니 에, 그를 데리고 지하실에 내려갑니다. 그리고 보여줬어요. 거기는 기도하는 일단의 사람들이 열심히 목사님을 위해서, 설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돌아가신 옥한흠 목사님께서도 강의를 하다가 또 설교하다가 설교자를 위해서 하루에 오 분을 기도하지 못하냐고 어, 막 야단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말씀이 정말 살아있는 말씀으로 내게 다가올 줄 압니다. 나가 설교를 잘 들어야 되고, 또 듣는 방법 하나는 성경 읽기를 통해서, 성경을 읽는 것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물론 성경 읽기 속에는 성경 듣거나 쓰거나 하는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무거운 성경을 꼭 들고 다니는데, 다녔는데 요즘에는 좀 편해져서 스마트폰 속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톡 치면 성경 구절이 다 나와요. 잘 나와요. 그런데 정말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가 생각해보면 더 가벼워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옛날에 성경 한 권 구하기 위해 가지고 성경을 하나 베껴서 필사하던 적이 있습니다. 사본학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사본학을 연구해 보면은 고대의 성경을 연구하고 그 성경을 계속 베껴 쓰던 그룹들이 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발전해서 성경에 나오는 서기관들이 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 성경을 한 권 가진다는 것은 옛날에 그만큼 어려웠었습니다. 그러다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누구든지 성경을 가질 수가 있게 됐고 또 세계적으로 언어들 번역본들이 나오면서 누구든지 자기 나라 말로 성경을 쉽게 구하고 읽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더 쉽게 성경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하게 무겁게 받아들이는가 생각해 보면은 그렇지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성경을 읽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듣겠습니다 라는 자세를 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듣겠습니다 라는 자세로 읽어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성악가요 가수였던 제니 린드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오페라 가수였는데 노래를 정말 잘했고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받으면서 어, 극장에서 오페라를 공연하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고 인기 절정에 있을 때 오 년 동안 있다가 갑자기 모든 일을 다 내려놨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오 년 동안만 일을 하고 모든 걸 다 내려놓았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제니 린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게는 성경 읽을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도저히 낼 수가 없었습니다. 내게 부나 명예나 이런 것들은 큰 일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줄어드는데 제가 어떻게 계속 최고의 위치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내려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던 기독교 역사를 보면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성경의 사람들이죠. 성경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경우를 너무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자세로 성경을 읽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통해서 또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좋은 땅의 마음입니다. 또 좋은 땅의 마음의 특징은 뭔가 하면은요, 좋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라는 겁니다. 열매를 맺는다. 우리들의 마음이 좋은 땅의 마음이 되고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들 마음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땅의 마음, 그러면은요, 우리는 수확의 법칙을 생각하게 됩니다. 농사 짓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수확의 법칙의 첫 번째는 뭐예요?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겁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심는 대로 거둔다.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말의 의미는요, 뭘 심어야지 일단 거둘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심지 않으면 거둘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심어야지 거둡니다. 또 심은 종류대로 거둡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좋은 것들을 심어야 됩니다. 좋은 말, 좋은 행동, 좋은 생각에 씨앗들을 심어야지 좋은 것을 거둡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걸 알잖아요. 또 심는 것은 심는 것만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게 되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게 되는 걸 압니다. 이게 바로 수확의 첫 번째 법칙입니다. 무엇을 심는가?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어떤 것들 또 무엇을 심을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은 생각, 좋은 마음의 씨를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마음, 또 이해와 배려의 마음, 감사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 섬기는 마음, 남을 존중하는 마음, 이러한 마음의 씨앗들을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말에, 말의 씨앗들이 있습니다. 감사의 말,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 적극적인 말, 소망의 말, 칭찬의 말, 온유한 말. 여러분들 언어의 습관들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잘못하면 우리 입에서 불평과 원망과 짜증이 습관처럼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모든 싸움의 원인들이 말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유명한 사람들이 말의 실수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좋은 말의 씨를 심어야지 거둘 수 있는 줄 압니다. 또 좋은 행동의 씨를 심어야 됩니다. 좋은 행동의 씨, 좋은 습관들이죠. 부지런한 습관, 또 독서하는 습관, 집중하는 습관, 인사를 잘하는 습관들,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또 신앙생활하는 좋은 습관들, 이런 습관들을 우리가 들여나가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을 보면은요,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어, 성령으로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확의 법칙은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거예요. 또 수확의 법칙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심는 것을 거둘 때까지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인내가 필요하다. 인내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열매를 거두기까지 기다림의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와 수고한 만큼 수확의 기쁨도 크게 되는 거죠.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인내의 삼형제가 나옵니다. 하나는 농부의 인내, 하나는 선지자의 인내, 하나는 욥의 인내입니다. 여러분들, 농부가 어, 씨를 심어놓고 그 다음날 가서 거둘 수 없는 거잖아요. 무더운 여름을 지나고 가을에 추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땀 흘린 다음에 인내한 다음에 거두게 되는 거죠. 선지자들도 고난과 역경에 인내들을 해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고 그 말씀들이 열매를 맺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욥도 마찬가지죠. 시험이 올 때 그것을 잘 인내해서 이겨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경주자의 인내가 나옵니다. 운동선수들의 인내죠. 여러분들, 운동선수들이 얼마나 많이 연습을 하는지 아십니까? 농구선수가 그 농구 골대에 그, 그 공을 넣기 위해 가지고 하루에 자유투를 삼백 개씩 예, 이렇게 연습하고 하는 것들을 봅니다. 야구 선수들이 야구를 하기 위해 가지고 얼마나 많이 바퀴 연습을 하고 얼마나 얼마나 많이 배트 돌리는 연습을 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인내가 중요하고 그 인내를 위한 훈련의 과정들, 연습의 과정들 전부 인내입니다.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인내가 필요한데 그 인내와 시간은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린다라는 걸 생각하고 시간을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심은 것을 어떨 때는 내가 거두는 경우도 시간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렇잖아요. 젊었을 때 어릴 때 무엇을 심느냐, 청소년 때 얼마나 좋은 씨를 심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장년이나 중년 때 거둘 것이 생기게 되는 걸 봅니다. 또 어떤 때는요, 내가 심은 건 내가 먹는 경우도 있고 남이 심은 걸 내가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일 세대, 일 세대 신앙인들이, 일 세대 믿음의 사람들이 고생한 것 때문에 우리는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마음껏 누리면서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앞선 우리 선열들이 교육에 대한 열정이 엄청 컸기 때문에 우리들은 학교에 다니고 글을 금방 깨우치고 그리고 공부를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걸 우리들이 압니다. 우리 앞에 선, 앞선 사람들이 열심히 일한 덕분에 우리들이 경제적으로 이만큼 먹고 살게 됐다라는 걸 우리들이 압니다. 남이 일한 거, 남이 심은 것 때문에 우리가 먹는 경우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떨 때는요, 내가 심은 것을 다른 사람이 후대에 먹게 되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내가 좋은 것들을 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에, 여러분들 세계적인 스포츠로 우리나라 국기가 되고 올림픽 종목에 들어가 있는 태권도가 있습니다. 태권도가 세계적인 그 경, 운동 종목이 되기까지요, 우리 선교사님들이 선교하러 나가면서 이 태권도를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세계 곳곳에 태권도가 퍼지게 되고 그리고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이 돼서도 많이 참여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된다라는 걸 봅니다. 또 인내를 잘하려면은요, 시간과 함께 소망이 필요하죠. 인내와 소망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인내할 때 소망이 없으면은요, 그냥 죽어버릴 겁니다. 아들아, 일 미터만 더 파보렴 하는 책에 보면은 광산에서 황금을 캐던 사람들이 열심히 캐다가 결국은 황금이 안 나오니까 포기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 사업권을 따가지고 탔는데, 팠는데 일 미터 나가니까 황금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단 일 미터를 못 가서 기권해버리는 경우를 봅니다. 어떤 수영선수는 그 영국과 프랑스 사이를 건너는 그 수영으로 건너는 일을 도전, 도전을 합니다. 근데 그날따라 안개가 많이 끼었습니다. 가다 가다 결국 못 가겠다고 포기해버렸는데 거기까지 겨우 일 킬로미터도 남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조금만 더 갔으면, 어, 성공할 수 있었는데 안개 때문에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포기해버리는 거죠. 여러분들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열심히 일하면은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을 거야. 내가 땀 흘린 만큼 하나님께서는 내게 이러한 열매를 주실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확의 법칙 뭐예요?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심는 대로 거둔다. 두 번째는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수확의 법칙 세 번째는 뭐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거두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를 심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결-, 거두게 된다라는 거죠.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라갑니다. 삼십 배 맺혔습니다. 육십 배 맺혔습니다. 백 배가 맺혔습니다. 여러분들 어린이 찬송가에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복음을 심었습니다. 사랑을 심었습니다. 감사를 심었습니다. 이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수확의 법칙이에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거두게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수확의 법칙 네 번째는 뭐예요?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땀 흘리고 아무리 수고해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은, 생명의 주인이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은 그 곡식은 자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아무리 애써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바울사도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형님과 복숭아밭에서 일할 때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인간의 최선을 다해서 해놨지만 태풍이 한번 분다든지 하면은요, 복숭아 떨어져서 거둘 게 없고, 또 어떨 때 풍년처럼 여겨지지만 가격이 확 떨어져서 폭락해서 제대로, 어, 농사를 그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요, 열매들을, 아름다운 열매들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이 절을 보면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한 대로 먹는 복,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씨앗을, 좋은 씨앗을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보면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집을 세운다 그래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파수꾼이 깨어있다 그래도 그 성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우리는 수확의 법칙 네 번째가 정말 중요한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인이신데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걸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됩니다. 어, 톨스토이가 바보 이반이라는 단편을 썼습니다. 거기 보면 큰형은 군인이 되기를 바래서 나름대로 크게 성공을 하고 돈을 법니다. 어, 작은 형은 사업가가 되기를 원했고 꿈을 꿨고 그래서 사업가가 돼서 많은 돈을 법니다. 근데 이반은 에, 농부가 되겠다고 얘기하고 집을 지키면서 농부가 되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형들이 어릴 때 그를 바보 이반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나름대로 군인이 되고 그리고 돈을 벌고 어, 그랬던 출세를 하고 돈을 벌었던 큰형이 그 어, 위치에 있는 동안에 돈들을 잘못 사용하고 횡령하고 하는 것 때문에 결국 빈털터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작은 형도 사업을 한다고 열심히 사업을 했지만 결국 오도 가도 못하게 재산이 날아가게 되고 형도 빈털터리로 작은 형도 돌아오게 됩니다. 그때 어, 막내 이반은 그 형들을 기쁨으로 받아줍니다. 그러면서 함께 이제 우리가 살게 됐으니까 너무너무 좋다고 얘기하면서 어, 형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우리 집에서 밥을 먹을 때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조리, 좋은 자리에 앉는 사람은 손에 꾸덕살이 분, 굳은 살이 배긴 사람이 제일, 조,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아서 먹게 됩니다. 그리고 어, 손에 굳은 살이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먹고 난 다음에 먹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형들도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밥을 제일 나중에 먹어야 됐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는 거, 심은 대로 거두는 거 우리가 잘합니다. 이 모든 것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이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에 관한 말씀을 배웠습니다. 좋은 땅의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자를 통해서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 정말 적극적으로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이 수확의 법칙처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좋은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을 기억하고 인내할 줄 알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기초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 경외함으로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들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들 마음이 좋은 땅의 마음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게 하옵소서. 수확의 법칙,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가운데, 하나님 경외하신 가운데 좋은 씨앗들을 많이 심고 많이 거둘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말씀 듣고 그대로 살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와 가정들 위에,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와 우리나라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